저는 두 개 정도가 있는데 일단 다 똑같으실 거예요, 모든 스텝이. 첫 번째로 팀 전체가 목표했던 부분이 달성이 안 되는, 그리고 두 번째가 그런 부분 때문에 힘들어하는 선수들을 볼 때, 이때가 제일 힘들어요. 준비하는 과정에 있어서의 그림이 팬분들한테 직접적으로 보이진 않지만 정말 모든 스태프들이 그리고 선수들이 열심히 준비를 하고요. 정작 가장 힘든 사람들은 선수들이에요. 스텝이 한 일 힘들다고 하면 선수는 전 십 힘들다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 정도로 직접적으로 플레이를 해야 되는 사람들이고, 그렇기 때문에 그런 패배했을 때 가장 힘든데, 그 중에서 좀 많이 힘들었던 때가 있었다면 제가 게임적인 지휘봉을 아프리카 프릭스 때 처음 잡아봤어요. 이제 강현종 감독이 저한테 어, 너가 게임적인 부분을 다 만들어 봐라 하면서 전권을 주셨는데, 스프링 처음에 삼 연패인가 하는 과정에서 선수들이 다 아마추어 선수들이었고, 그리고 이제 프로 마인드도 심어줘야 되는 과정에 게임도 가르쳐야 되고, 거기서 이제 오는 거의 심리적 부담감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큰 시기였는데 성과까지 안 나는 거예요. 그래서 그때 용산에서 대회를 할 때였는데, 용산 주차장이 있거든요. 용산역 주차장, 거기에다 주차를 하고 거기서 대회를 하는데, 거기 계단에서 너무 힘들어서 소리를 그냥 아무도 없는데 소리를 확 질렀던 적이 있어요. 감독님은 저 역시 키우는 입장이기 때문에 저도 제 가지고 있는 개인적인 부분들 다 털어놓고 지도자로서의 그런 색깔을 잇고 있는 과정이었고, 선수들의 그런 아마추어에 대한 물도 빼야 되면서 프로 마인드도 심어줘야 되고 게임적인 부분도 끌고 가야 되는데, 그 과정에서의 그 심적인 그런 부담이 좀 많이 컸던 것 같아요. 그 와중에 저도 힘들어 죽겠는데 애들 앞에서는 항상 웃어야 하고 좋은 방향으로 이끌어야 되는 그런 상황들이 그때가 좀 많이 힘들지 않았나, 그때가 좀 기억이 많이 남네요. 팀이 목표하는 걸 달성했을 때가 제일 기쁘죠. 제일 기본적이고 지도자로서의 생활을 한 이유기도 하고 목적이기도 하고, 목표를 달성했을 때 그 주변에서 행복해하고 특히나 선수들이 행복해하는 모습을 보고 또 팬들이 또 즐거워해 줄 때, 이때가 가장 즐겁죠. 근데 개인적으로 가장 행복했을 때는 역시나 이제 십팔 년도 리그 통합 우승을 했을 텐데, 서머 때 사실 모든 스태프들이 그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 모든 걸 다 내려놓고 팀의 목표에 맞게 다 열심히 뛰어요. 제가 처음으로 리그 시즌 우승을 해본 거거든요. 십삼 승 오 패로 시즌 우승을 했는데, 그 기간 동안에 정말 많은 스태프들이 게임 내외적인 부분으로 선수들을 지도하고 리드하고 케어하면서 끌고 나갔는데, 저로서는 리그를 우승했다라는 게 훨씬 더 좀 값지고, 아, 내가 진짜 이 삼 개월이라는 시간 동안에 흐트러짐 없이 잘 해, 해냈고 이 과정들 속에서 정말 선수를 중심을 잘 갖고 끌고 갔구나라는 그런 보상, 뿌듯함 이런 것들이 좀 있어가지고 리그 우승했던 게 제일 행복했던 것 같아요.
무조건적으로 선수 색깔에 맞지 않거나 선수 옷에 맞지 않는 거를 강요할 수는 없어요. 하지만 특정 상황에 맞게 특정한 전술을 요구할 때가 있거든요. 예를 들면 이 선수는 A를 잘하는데 아 이번 대회 때는 B를 좀 많이 해줘야 돼 라고 했을 때 선수가 가져가는 그 연습 과정에서의 부담감은 엄청나게 커요. 심적인 데미지는. A를 잘하는 선수이기 때문에 A를 해야 게임을 이기는데 B를 계속 요구하기 때문에 일단 스크림 성적이 많이 나올 수가 없어요. 결과적으로 승리를 하게 되면은 선수가 아, 나 진짜 그래도 스크림하는 과정이나 준비하는 과정에서 이런 힘듦이 있었지만 너가 B를 잘했기 때문에 이렇게 됐다. 넌 팀적인 희생이 정말로 대단했어. 정말 고생했다. 이런 식으로 위안을 해줄 수가 있는데 거기서 패배를 하게 되면 완전 나락으로 가는 거죠. 준비하는 과정에서도 선수가 심적 부담 때문에 많이 어려워했는데 경기까지 잘못된 방향성으로 져버렸어요. 시즌 중에 이런 일이 발생하게 되면은 그 다음 경기까지도 타격이 가기 때문에 결국에는 선택이기 때문에 내 선택으로 인해서 선수가 부담감을 가지고 그 다음 매치까지 영향을 끼칠 수 있는 이런 상황인데, 이런 것들을 강, 감행하고 강행한다라는 게 정말 지도자로서의 그런 뭐랄까 판단 능력 그리고 분석 능력 이런 것도 있어야 되고, 선수가 그렇게 감정 소모까지 나오지 않도록 최대한 잘 케어해 나가고 혹시나 이겼을 때 혹시나 졌을 때 어떻게 내가 제스처를 취하면 될지에 대한 것까지도 다 머릿속으로 고민하고 그렇게 행위를 해야 되는 거라서 전술적인 이런 부분이 좀 많이 어렵긴 해요. 대신에 이제 스텝이 명확한 전술로서 게임을 이기게 됐을 때 반대로 선수가 이런 얘기를 해주면 굉장히 좋죠. 아, 이거 굉장히 좋은 방향이었다. 이런 모든 방향들이 결단을 내리고 모든 선수들을 응집시켜주고 결정권자 자체는 감독의 역할이지만 그런 과정에서 선수랑 대화를 통해서 할지 말지 같이 고민을 하기 때문에 모든 전술 전략이 그냥 감독의 머릿속에서만 나왔다라고만 보이는 게 아니라 선수들과의 커뮤니케이션을 통해서 정확히 우리가 할 수 있냐 없냐에 대한 판단을 통해 할 수 있다라는 그런 판단이 좀 더 많이 선달하면은 그거에 대해서 불만을 가지는 선수가 있더라도 끌고 가면서 케어해 가면서 하는 그런 과정이 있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저는 굉장히 밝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왜냐하면은 게임은 질병이다, 그리고 중독성이 크다, 뭐 이런 얘기들이 좀 많았는데 이제는 게임이 주는 이로운 긍정적인 방향에 대해서 굉장히 많이들 생각을 많이 해주세요. 특히나 구십 년대 후반, 그 이천 년 초반, 그 당시에 이십 대 초중반이셨던 분들이 사회에서 결정권자의 역할을 할 수 있는 그런 시대가 왔고, 그런 분들이 게임을 바라보는 시선 자체가 굉장히 긍정적이기 때문에 전 앞으로 여러 가지 정책적인 부분이나 사회적인 부분에서 게임이 주는 좋은 이로운 방향에 대한 부분이 훨씬 더 많이 보일 거로 판단을 하기 때문에 해외랑 같이 우리나라도 게임을 바라보는 시선 좋아지게 된다면은 e스포츠의 동향 자체도 역시나 좋아질 거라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다양성보다는 게임이 오래됨에 따라서 이제 협회라던가 이런 것들이 좀 더 중요도가 굉장히 높아지거든요. 왜냐면은 스포츠가 좀 장기화되기 위해서는 종목과 협회, 그리고 게임단, 그 팬, 이렇게 이런 분야들을 약간 좀 의견들을 중간대리 역할을 해주는 그런 존재가 분명히 필요한데, 우리나라에도 협회가 있긴 있지만 전 세계적인 연맹이나 그런 협회는 없단 말이죠.
근데 이런 것들이 좀 생기기 위해서는 게임이 정말 스포츠로서의 가치를 인정받고 좀 더 중장기적으로 한 최소 이십 년, 삼십 년은 갈 수 있는 상황이 나와야 하는데, e스포츠라는 특히나 이제 인터넷으로 게임을 한다는 이런 것 자체가 시대의 흐름이나 반영이 굉장히 빠르잖아요. 그러다 보니까 롤이 정말 객관적으로 정말 잘 만든 게임이고 객관성과 형평성이 있기 때문에 스포츠 얘기를 할 수 있을 정도의 좋은 게임이긴 하지만, 이 게임이 과연 그렇게 이십 년, 삼십 년까지 가면서 스포츠로서의 인정을 받고 그런 협회나 이런 것들이 세계적으로 만들어질 때까지 버텨낼 수 있느냐가 사실상 좀 의문이긴 해요. 그런 스포츠로서의 인정을 받기 위해서는 오랜 기간 동안 이 게임을 지켜볼 필요성이 있다고 생각합니다. 사업이잖아요. 개인 사업이다 보니까 단순히 돈의 흐름으로만 가면 안 될 부분이지만 오랜 기간 동안 갈 수 없을 확률이 좀 많이 높긴 하죠. 그렇기 때문에 라이엇도 지금 고민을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사익 추구에 대해서도 고민을 해야 되지만 이거를 e스포츠의 발전을 위해서도 환원해야 되고, 그리고 e스포츠가 있기 때문에 우리 게임이 존재하는 건지, 아니면 우리 게임은 계속 존재하지만 e스포츠라는 게 하나의 그 약간 분야? 뭐 컨텐츠? 이런 느낌인 건지, 이거에 대한 판가름을 잘 해야 하는데, 다행스러운 부분은 라이엇이 좀 더 이제 스포츠화 하려는 그런 모습 자체를 많이 보이고 있다는 거, 저는 그거는 굉장히 이 게임이 오래 갈 수 있는 좋은 방향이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감독 코치 같은 경우는 수용할 수 있는 능력, 수용 능력 자체가 뛰어나다고 하면은, 그리고 아랫사람과 혹은 윗사람과 교류할 수 있는 사회성 자체가 결여되지 않는다라고 하면은 선수보다는 좀 더 오랜 기간 동안 스태프 생활을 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근데 다만 선수 같은 경우는 제일 크게 병역 문제, 그리고 동체 시력이 가장 좋다라는 나이인 뭐 십팔 세부터 한 이십삼, 사 세까지 기량 자체가 다른 스포츠처럼 본인이 계속해서 똑같은 루틴으로 생활하고 오히려 본인이 또 더 많은 노력을 통해서 본인이 가지고 있는 재능을 계속해서 유지하는 느낌인 거지 더 발전시킬 수는 없단 말이죠. 때문에 선수 같은 경우는 나이에 의해서 뭐 병역 문제에 의해서 상대적으로 스텝에 비해 어, 기간이 짧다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결국에는 페이커나 데프트 같은 이런 선수들 계속해서 선수로서 활약할 수 있는 이유는 순수하게 게임만 열심히 하기 때문이에요. 마치 야구 쪽에서 우리나라로 치면 그 유명한 임창용 선수 같은 선수가 불혹의 나이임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피칭을 하는 걸 보면은 그 선수가 가지고 있는 괴물이고 뛰어난 유전자를 물려받아서 그 나이 때까지 유지를 하는 게 아니라 꾸준히 같은 루틴으로 혹은 더 높은 훈련 강도로 연습을 하기 때문에 그 정도 기량을 유지할 수 있다고 생각을 하고, 방금 말씀드렸던 그 선수들 역시도 그 정도 노력을 하고 있는 걸로 저는 알고 있습니다. 중요도 자체는 저는 선수들이 우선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뛰어난 퍼포먼스를 낼 수 있는 선수들이 있어야 감독이 보일 수 있는 전술 자체가 다양해질 수 있는 것이고, 패배에 의한 부분은 감독 코치가 안고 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부담감. 왜냐면은 선수들이 가지고 있는 역량은 분명히 알고 있어요. 그럼 그 역량의 최대를 끌어내고 상대적으로 우리가 어떤 걸 할 수 있느냐에 대해서 최대치까지 선수들 폼을 끌어올리는 역할 자체가 스텝이 해야 될 역할인데, 그걸 하지 못했다라는 거에 대한 책임 역시도 스텝이 가져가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결론적으로 모든 스포츠에서 감독 코치가 얻는 수익보다 선수들이 가져가는 그 슈퍼스타들이 가져가는 수익이 훨씬 더 큰 이유가 이런 부분이라 보실 수 있겠죠. 결론적으로 플레이하는 사람은 선수고 퍼포먼스가 좋을수록 다양한 전술과 전략을 보일 수 있다. 선수 이후에 할 수 있는 일이라고 보면은 대개 스태프로서의 역할, 비제이로서의 활동, 가지고 있는 정보나 지식들을 가지고 기자로서의 활동도 할 수 있고요. 최근 같은 경우는 학원, 아카데미 같은 거 할 수도 있고, 아니면 이제 요즘 스태프 쪽에서도 뭐 감독 코치 쪽으로 이제 일 군 쪽으로 활약을 하지 않더라도 이 군 쪽으로 이제 선수를 선발하거나 scouting 할 수 있는 이런 쪽으로도 일을 할 수 있고, 그냥 단순히 게임단에서 게이머를 했다라는 것보다 어떤 재능과 커리어를 가지고 있기 때문에 그걸 활용할 수 있냐에 따라서 아까 제가 처음에 말씀드린 것처럼 게임단 구조 자체가 굉장히 튼튼해졌고 확장됐기 때문에 다양한 일을 할 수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프로게이머가 되는 것도 굉장히 단순합니다. 마치 수능 점수랑 비슷하다고 보시면 될 것 같은데요. 수능 점수에 따라서 성적이 이제 등위가 나뉘는 것처럼 롤에도 랭크 시스템이 있기 때문에 랭크에서 최상위권 일 등에서 오십 등 사이를 왔다 갔다 하는 선수라면은 프로게이머들 사이에서도 입에 오르락내리락 해요. 스카우터 같은 사람들도 이제 잘하는 선수한테 물어봅니다. 얘 어떤 거 같아? 얘 지금 어떤 거 같아? 아, 얘 괜찮은 거 같아? 하면은 직접 그 선수와 컨택을 통해서 데려오는 과정을 만들거나 혹은 선발전 같은 것도 하고 아카데미 쪽에서 괜찮은 선수들을 팀에 추천해주는 식으로도 그렇게 선수를 할 수가 있습니다. 그렇게 모든 기회를 얻기 위해서는 솔로 랭크 점수가 얼만큼 높고 그 관심도를 끌 수 있을 정도의 퍼포먼스를 보이냐에 따라서 본인이 테스트를 보고 싶다 신청을 하지 않아도 이미 다른 팀들에서 그 선수를 오히려 데려가려고 하겠죠. 그런 시스템이 일반적입니다. 그런 경우도 있긴 하지만 게임단 생활이 얼만큼 힘들고 어려운지에 대해서 어쨌든 단체 생활이고 개인의 생활보다는 팀의 스케줄에 맞게 움직여야 되는 그런 개인 생활이 거의 없다시피 한 그런 구조에서 생활을 해야 되기 때문에 챌린저 상위권에 있는데 비제이였던 그런, 서, 그런 사람들이 게임단에 들어가기 꺼려하는 이유 중 하나가 이미 본인은 많은 수익을 얻고 있는 과정에 그런 게임단 생활을 통해서 결과가 또 있잖아요. 말 그대로 아, 나는 이미 비제이로서는 최상인데 게임단에 들어가서 성과가 안 좋다라는 부분에 대해서 여론들에 대한 걱정이나 게임단 생활을 했을 때 내가 얻는 수익보다 수익에 대한 득이 없는 상황이면 사실상 게임단 생활을 어려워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죠. 확연하게 나뉘는 것 같습니다. 본인이 프로게이머를 지망을 하는 건지 아니면 비제이로서의 그런 생활을 하길 원하는 건지 이 부분은 명확해야 한다고 생각합니다. 근데 대개 비제이를 했다가 게이머를 하는 경우는 없다라고 생각을 하고, 그리고 적응을 하기 힘들어해서 보통 실패하는 경우들이 좀 있더라고요. 제 자녀가 나중에 게이머를 하고 싶다, 꽤 잘한다 가지고는 전 시키지 않을 것 같아요. 왜냐하면은 예체능 분야에서는 안타깝게도 일 등을 제외하고는 이 등 이하부터는 다 조연이에요. 제일 빛나 보이는 거는 결론적으로 일 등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저는 정확하게 얘기를 할 거예요. 너 이 기간 동안에 일 등 할 자신 없으면은 하지 않는 게 좋을 것 같다. 하지만 정말 일 등을 할 재능이 있고 일 등을 한다 라고 하면은 전 끝까지 밀어줄 겁니다.
이전에 해주셨던 질문들이랑 다 종합해서 말씀드리면은 일 등이 아니면은 조연밖에 될 수 없는 분야이고 본인이 황금 같은 시기거든요. 게이머를 하는 그 나이대가 본인의 방향을 펼치고 새로운 도전을 하기에 나이가 중요한 건 아니지만 열다섯, 여섯부터 시작해서 이십 대 초반, 중반까지의 그 기간이 본인의 재능 그리고 본인이 신체적으로 보일 수 있는 최고의 퍼포먼스를 보이면서 본인의 방향성을 잡아갈 수 있는 중요한 시기인데, 그 시기에 그냥 단순한 재미와 그냥 즐거움만으로 살아간다라는 거는 젊음을 허비하는 행위라고 볼 수 있다고 생각을 해요. 때문에 정말 도전을 하고 싶으면은 이 분야가 정말 쉽지 않고 어렵다라는 거에 대해서 빛나 보이는 건 보지 말고 이면의 것들에 대해서 좀 찾아보시고, 최근에는 이제 인터넷에서 유튜브나 이런 데 보면은 프로게임단에서 게임단 생활적인 부분 그리고 보여주는 부분 이외의 것들에 대해서 충분히 많이 올리더라고요. 그런 것들을 좀 보시면서 아, 이 친구들의 생활이 단순히 빛이 있는 게 아니라 그늘도 있구나, 그 그늘에서 오는 부담감, 심적 부담감, 어려움이 얼마나 크고 그걸 이겨내면서 최고의 위치까지 오르는 데까지 얼마나 이게 힘들구나에 대해서 한 번쯤은 고민해 보시길 바랍니다. 일 등을 목표로 하지 않으시면은 즐거움만으로는 도전할 수 없는 분야라는 거에 대해서 꼭 한번 더 생각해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생업을 하다가 코치라는 직업을 갖게 된 이유, 그리고 코치라는 직업을 가졌을 때 처음 제가 벽에다가 그렸던 방향성에 대해서 고민했던 적이 있는데, 그때 제 첫 목표는 제가 디뎠던 이 곳에서 최고의 위치에 오른다 였습니다. 그게 LCK였고요. 시간이 지나서 십팔 년도에 LCK 우승이라는 걸 달성을 했고 롤드컵이라는 무대에 다시 발을 디뎠습니다. 근데 그때는 좀 쓴맛을 봤죠. 해외대회였고 목표를 잘 쌓아오고 나니까 사실상 새로운 목표에 대한 동기부여가 잘 안 생기더라고요. 그 과정이 너무 힘들기도 했었고, 제가 중국을 다녀온 이후에는 확실히 결정을 했습니다. 목표에 대해서 향후 오 년 안에 롤드컵 우승을 무조건 이룰 거고요. 그걸 이룰 수 있는 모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고, 물론 수단과 방법을 가리지 않는다고 해서 남에게 피해를 주는 것이 아니라 정직하게 제가 할 수 있는 최선에서 만들어내도록 하겠습니다. 미련한 욕심쟁이가 좀 되고 싶어요. 다소 저 자신을 좀 갉아먹을 수 있고 제 주변한테 조금 미안한 감정이 들 정도로 좀 배려받을 상황이 나오더라도 저는 제가 목표하고 지향했던 부분만큼은 절실히 이루고 달성할 수 있는 그런 사람으로 기억에 남고 싶습니다. 일단 조금이나마 이제 이 e스포츠 분야에 대해서 선수 혹은 스태프의 역할과 어떻게 이 업계가 돌아가는지에 대해서 조금이나마 설명드릴 수 있어서 너무 좋았고요. 오랜만에 인터뷰였는데 너무 좋은 질문들을 해주셔서 저도 인터뷰한 내내 굉장히 좀 즐겁고 재밌었습니다. 그리고 제가 앞으로 어떤 위치에서 인사를 드릴 수 있을지는 모르겠지만 제가 마지막에 드렸던 향후 오 년 안에 그런 계획처럼 그 위치로 다시 올라설 수 있도록 좋은 곳에서 또 인사드릴 수 있도록 그렇게 하겠습니다. 오늘 좋은 기회 만들어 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